아저씨는 이번 주 일요일날 경기도로 갈 것 같아요. 대전, 대전을 통과해서 안면도로 해서 갔다가 그날 거기서 자던가 잘 것 같아요. 충청도 안면도에서. 그리고 다음날 아침 다시 함양으로 올 것 같아요. 아저씨가 볼일이 좀 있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거의, 거의 이 년 만에 가는 것 같아요. 서울 쪽으로. <laughs> 우리 구독자분들 가까운 데로 갔다가 오네요. 어, 일단 일이 있어서 가는 거고요. 어, 그 일은 땅 문제입니다. 그리고 잠잘 때는 아직 정해지지가 않았어요. 어느 뭐 펜션에서 자겠죠, 아저씨는. 물론 그 펜션비도 누군가 내줄 겁니다. 누군가를 도와주러 가는 거니까. 어, 근데 아, 지금으로서는 거의 예약이 완료가 된 상태라, 코로나가 있는데도 이렇게 예약이 완료가 됐네요. 완료가 된 상태라, 아, 그 전에 연락해가지고 한 군데라도 얻어봐야 되겠습니다. 에, 여하튼간에 이십팔 일은 오후에 한 시 이후에 아마 아저씨가 안면도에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 복순이 주니어는 요양보호사 아줌마한테 아, 일요일에 또 와서 밥을 주고 물을 주라고 좀 부탁을 하고 가려고요. 아유, 그렇습니다. 오늘 갑자기 연락을 받아가지고 주니어 옷 벗자.
이제 옷 벗자. 더 안 추워질 것 같다. 나와. 난리야. 그만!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손. 손. 아, 힘들어. 아유. 이제 안 벗을라 그래? 아, 힘들어. 좋아. 아유! 알았어. 아이. 야. 벗기고, 벗기기 힘드네. 복순이가 또 기침한다. 잘라버리자. 으차. 복순이 일어났어? 힘들어. 복순이 또 기침해.
이리 와. 가위만 들면 도망가. 뭐 이렇게 겁이 많어. 덩치가 커가지고. 안 되겠다. 니들 죽 끓여야 돼. 좀 풀어주면 안 되잖아. 내일 모레까지 그러고 있어라. 안 되겠어. 도저히 아빠 혼자 너 못 벗기겠다. 아이씨, 땀만 흘렸네. 안 되겠어. 주니어, 이틀만 더 입어. 아줌마 오면 같이 해야 되겠다. 겁을 먹어서 더 못 벗기겠네. 아유, 아유, 진짜.
아, 오늘 또 일주일에 한 번씩 먹는 닭죽 먹는 날입니다. 고양이도 길냥이들도 배불리 먹고, 복순이 주니어, 주니어가 사료를 안 먹어요. 삼 일째. 그래서 사료를 섞어주려고 만들었습니다. 길냥이들이 상상 이외로 많이 먹습니다. 아, 복순이 주니어 사료값보다 더 들어갑니다. 몇 마리가 오는지 하루 종일 문을 열어놓을 수가 없어서 모르겠는데, 아마 그 쬐끄만 새끼들이 지금은 이제 성묘가 다 됐으니까 먹는 양들이 더 많아졌겠죠. 오는 길냥이들 수는 똑같았어도 덩치들이 커진 겁니다. 어마무지하게 먹습니다. <laughs>
뜨거워 아직. 식은 다음에 먹어, 복순아. 식은 다음에. 주니어 식은 다음에 먹어. 저 이불은 태워야 되겠다 이제.
깨끗 다 먹어, 복순이. 눈곱이 자주, 자주 낀다. 먹기 시작했네. 왜 사료를 안 먹을까? 저기 지금 아직도 사료가 반은 남았는데 삼 일 전에 준 건데 저렇게 많이 남았어요. 하루에 한 개씩 먹던 놈이. 아, 아저씨가 오늘 침을 맞고 왔는데 요양보호사 아줌마는 먼저 와서 청소하고 빨래 넣고 하고 그러고 계셨고, 식사하셨어요? 했더니 음, 미역국이 있길래 거기다 국수 삶아가지고 말아 먹었어. 근데 어? 그거 개밥인데? 목소리가 목까지 올라왔는데 개밥이라는 말은 차마 못했어요. 잘하셨어요? 그랬어요. <laughs> 뭐 개밥이라도 깨끗한 밥이니까. 야, 사료를 <laughs> 건져내냐 이 새끼야. 이, 이 나쁜 새끼. 복순아, 사료도 먹어. 사료를 건져내고 있네. 얼렐레. 에? 어쭈?
어이, 혓바닥으로 사료를 하나씩 골라내고 있네.
어? 이 새끼도 그러는 것 같은데? <laughs> 뜨거운가 봅니다. 이리와, 복순아. 야, 복순아, 사료를 그렇게 다 골라내면 어떡해. <laughs> 나 진짜 미치겠네. 사료는 건져내고 밥까지 같이 떨어졌으니까 밥은 주워 먹고 사료도 먹어, 복순아. 아, 먹습니다. 말귀를 다 알아듣는 새끼야. 너도 이제 대충 알아듣잖아. 먹어, 얼른. 이제 식었어. 더 식으면 먹을래? 더 식으면 먹어, 그럼.
땅바닥에 떨어진 거 사료는 안 먹고 밥풀 떨어진 것만 좀 골라 먹고 있습니다. 그게 식었으니까. 이건 뜨겁고. 좀 이따 먹어. 아빠 들어간다. 그거 다 먹어야지 방에 들어올 수 있어. 에? 다 먹어. 에? 주니어는 뭐 다 먹을 거고. 빵 하나씩 줄까? 식을 동안 빵이랑 또 먹을래? 아이, 봐라. 복순이는 저렇게 조금씩 조금씩 뜯어먹잖아. 어. 식은 다음에 먹어. 아빠 들어간다.
주니어가 이상하네요. 어, 밥을 반이나 남겼습니다. 속이 안 좋은 모양이네요, 주니어가. 왜 그럴까? 복순이는 입도 안 댔고.
아, 이게 지금 역 자체가 박은 게 아니라 압축봉이다 보니까
주니어 어디 아파? 먹보가 밥을 안 먹어? 걱정되네. 아, 지금 한 삼 일째 대변을 안 봐요. 대변 조금 봤는데 시커먼 똥을 싸놨어요. 복순이도 마찬가지고.
예, 여기 이 방만을
무슨 일이지?
얼마나 신박한 정리를 그동안 많이 봐주셨는지 알 것 같아요.
왜 주니어? 왜? 아, 밥 많이 먹어야지. 밥 먹어봐 한번 더. 밥 먹고 똥도 팍팍 싸고 그래야지. 매일 똥을 네 번 다섯 번씩 치웠는데 삼 일째 똥을 안 치우고 있어. 아빠가. 한 번 딱 치웠다, 삼 일 동안.
아, 단순히 드레스룸이 아니고
왜 그러지?
아이고, 잘 봤습니다. 네. 다음 공간 가볼까요?
잘못된 걸 준 적이 없는데.
열심히 하셨어요. 아주 진지하게.
저 윗집에서 뭐 던지나? 걱정입니다. 고양이가 왔네요. 애미가 왔네요. 곧 새끼들도 오겠죠.
복순아, 호박 먹자. 호박. 복순이는 닭죽 끓여준 거 입도 안 댔습니다. 주니어는 싹 다 먹었고요. 아저씨 술 한잔 하고 있는데요. 아, 내일부터 술을 안 마실 겁니다. 아, 한 달 정도 안 마실 겁니다. 아저씨가 아, 쓰러지고 나서 한 병, 두 병씩 먹던, 매일 먹던 술을 지금은 세 병, 네 병씩 마시고 있어요. 취할 때까지 마시는 거죠. 잘 안 취하니까. 그런데 아저씨가 지금 다리가 좀 많이 좋아져서 요번에 다리 좀 한번 어떻게 고쳐볼까 하고 술을 끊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응원해 주세요. 그래서 따놓은 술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마시고 내일부터는 술을 입에 안 대겠습니다. 한 달 동안. 그러면 좀 좋아지지 않을까 싶네요. 한의사가 침을 맞으면서 몸이 좋아지고 있긴 한데 그 에너지가 간으로 다 가고 있다고, 술을 그렇게 매일 드시니까 간을 회복하려고 온몸의 에너지가 간으로 다 집중이 돼서 다리가 더 더디게 난다고 하셔가지고 끊기로 결심했습니다. 한 달만. 술은 적당히 마시는 건 좋아요. 아저씨는 좀 마치 중독자 맛처럼 그렇게 마시고 있어요 지금. 매일 서너 병씩. 해지면 마신다고 해도 그래도 좀 많이 마시는 건 아저씨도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부터 딱 끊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아마 술을 마실 때 담배를 많이 피기 때문에 담배도 절반으로 줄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저씨가 요번 아 이십팔 일 날 일요일이죠. 이십팔 일 날 충남에 있는 안면도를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어, 서울을 가려고 했는데 그냥 제가 서울로 올라가면 그 대사관에서 근무하는 베트남 친구가 저 때문에 좀 불편할 것 같아가지고 그 친구랑 같이 자야 되니까
그래서 그날 바로 안면도로, 일요일날 안면도로 갔다가 될 수 있으면 그날 저녁에 아, 막차락도 타고 여기를 다시 내려오고, 복순이 때문에 그래야 될 것 같아서요. 아, 아, 뭐 가는 이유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도움을 요청해서 가는 겁니다. 오늘이 마지막 술이라고 생각하니까 조금씩 아껴 먹게 되네. <laughs> 베트남 그 동생이 형님 와서 좀 도와주시면은 제가 술 좋은 거 사드릴게요 그러는데 안 마시고 그냥 오겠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일 날 저는 안면도에서 하루 종일 있을 겁니다. 오후 열두 시나 한 시에 도착해서 안면도에서 저녁까지 있을 것 같아요. 서산 사시는 분들 있으면 오세요. 얼굴 한번 보게. 일요일이고 해서 아저씨는 트랙터를 하나 빌려가지고 밭을 뒤집어 엎을 건데, 뭐 아저씨가 뒤집어 엎는 게 아니고 아저씨는 그냥 가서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것만 얘기해주고 다 가른 다음에 그 베트남 친구한테 농작을 어떻게 어떻게 져라 이런 얘기만 해주고 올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 아저씨는 시간이 많을 겁니다. 시간 되시는 분은 오세요. 저녁이라도 같이 먹든가 점심을 같이 먹든가 하게. <laughs> 야, 네가 이 <laughs> 휴대폰을 막 이러네. 응, 달걀. 너 왜 밥 하나도 안 먹었어? 이 새끼야. 응? 아빠가 닭죽 해놓은 거 왜 하나도 안 먹었어? 너 안 먹어도 주니어가 먹긴 먹는데 사료를 먹어야지 좀. 사료를. 새끼가 사료를 입도 안 대려고 그래. 그럼 굶기는 수밖에 없어. 삼 일만 굶기면은 사료 먹는다는 거 아빠가 알아. 이 새끼.